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 예수님, 저희를 위하여 온갖 수난을 겪으신 주님의 사랑을 묵상하며 성모님과 함께 십자가의 길을 걷고자 하나이다. 저희에게 죄를 뉘우치고 주님의 수난을 함께 나눌 마음을 주시어 언제나 주님을 사랑하게 하시며 성직자들을 거룩하게 하시고 모든 죄인이 회개하도록 은혜를 내려주소서. 아멘. 어머니께 청하오니 제 마음속에 주님 상처
내 마음속에 주님 상처 깊이 새겨주소서.
제일 처 예수님께서 사형 선고 받으심을 묵상합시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님 경배하며 찬송하나이다.
구세주 예수님, 저희를 위하여 아무런 죄도 없이 극심한 모욕과 사형 선고를 받으셨으니 죄인들이 마땅히 받아야 할 영원한 벌에서 저희를 구원하소서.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를 위하여 빌소서. 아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아멘.
저희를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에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님,
저희를 위하여 십자가 위에서 숨을 거두셨으니 저희도 십자가에 못 박혀 다시는 저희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주님을 위하여 살게 하소서. 구세주 예수님, 혹시라도 영원히 주님을 떠날 불행이 저희에게 닥치지 않으면 차라리 지금 주님과 함께 죽는 행복을 내려주소서.
예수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림을 묵상합시다. 주님께서는 십자가로 온 세상을 구원하셨나이다.
예수 그리스도님 경배하며 찬송하나이다.
구세주 예수,
주님의 시신을 십자가에서 내려 품에 안으신 성모님의 정부를 들으시어 저희도 성모님 품 안에서 효성스러운 자녀로 살다가 마침내 그 품 안에서 죽게 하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성당 안으로. 이거 다 못 들으시고 늦게 오시는 분들은 이 은행나무, 단풍나무 밑에 가면 이 안에가 다 보입니다. 이 울타리가 스테인글라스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안에 다 보이도록 되어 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주님의 기도를 합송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삼위 예수님.
아멘.
이곳이 천팔백이십 년 전부터 저희들이 산에 들어와서 숨어서 이렇게 살면서 다니면 불이 반짝반짝 빛나는 게 마치 이, 또 여러분들이 걸어오면서 발견하는 우리 분들은 태영호 신부님 다음으로 우리 담임사제, 조선 신부님으로서는 오십 년간 신부님 탄생합니다.
이 벽을 보고 요거는 이제 그대로 현존돼 있고 여기는 제재를 뜯어서 분리시켰습니다. 북한의 벽원에 있는 백미터 수도에서 미사 봉헌했던 천구백팔십사 년 오월 육일 백삼 위 성인 기념성당이 있는 아주 유서 깊은 곳입니다. 이거는 여러분들이 앉아 계신 곳은 경당이라는 곳인데 여섯 개의 사제 묘역이 앞에 있습니다.
정말 오십 년 동안 세 번째 신부님이 탄생하셨어요. 여러분 신앙으로 기도를 하시면서
생가 새남터에 지을 것이냐, 묘가 있는 미리내 언덕에 지을 것이냐 해서 그때 팔 대 교구장인 메델 주교님이 주교로 계실 때인데 미리내 성당 초대 주임 신부인 강도영 말고 신부님께서 건의를 해가지고 막 갑론을박이 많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에 짓는 게 맞겠다 해서 미리내 언덕에 지었습니다. 천구백이십팔 년 에, 이거를 하느님의 순교자의 모란 이름으로 경당을 지어 하나님께 봉헌했습니다. 이 안에는 좀 이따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경당이라는 곳에 에, 내부에 사제 묘역이 있습니다. 그 하나 소개 말씀드리면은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는 신부님 서일이 같이 받았기 때문에 서울 약현성당에서 메델 주교님에서 사제가 됐습니다. 그래서 서일은 뭐 똑같습니다. 누가 뭐 마산교육 하니까 강성상 나오는 세 번이라고 그러던데 수원교육은 또 이분이 세 번이라고 그럽니다. 강원도 가면 또 정규 신부님이 세 번이라고 그럽니다. 그건 뭐. 그래 이해하시면 된다 이런 뜻으로 말씀을 올립니다. 이분의 업적은 성요셉 성당을 건립을 하고 이 경당을 짓는데 한강 새남터에 지을 거야 이런 그 뭐 상당히 예, 말, 말씀이 많았는데 이분이 메델 주교님한테 건의해서 여기에 짓는 걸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제일 우측에 계시는 분은 최문식 베드로 신부님입니다. 망인사제 열 번째 명동성당에서 사제가 되셔가지고 북간도 지방의 교포 사목을 자원하십니다. 그때만 하더라도 우리나라가 신부님들이 많이 부족할 때인데 이제 독일도 들어오고 미국도 들어오고 이 때입니다. 저는 독일 신부님한테 그 세례를 육십사 년도에 받았는데 함창에서 에, 그때만 하더라도 우리나라 신부님 일제시대니까 사람들이 신부님이 많이 부족하게 그래서 중국에 가서 한번 사목을 해보겠다고 해서 보냅니다. 그래서 에, 조양화 성당이라는 걸 건립을 했는데 신자들이 워낙 많고 그러니까 소문이 말 타고 댕김이 도둑질하는 게 마적단입니다. 말을 타고 댕김이 도둑질하는 사람이 마적단인데 식사하러 가기 빨리 해야 되겠죠. 아, 또 난 또 깜빡했네. 하여튼 이분은 우리나라 명동성당에 사제된 열 번째 신부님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예, 수고하셨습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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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서 받고 누워서 받고 옆으로 받고 <laughs> 뒤로 받고. 그래 그래 그래. 이거 버스 뽑다. 네, 버스 있어. 버스. 고맙고라.
왜냐하면 예비자들이면 좀 더 쉽게 이 용어도 잘 모르고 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해드려요. 네, 시작하기 전에 여기에 성지에 오셨으니까 김대건 신부님 요 앞에 턱뼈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 신부님 앞에서 어, 주모경을 하겠습니다.
아니 그, 그리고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각자 차 각자 알아서.
양이 뭐 모자랄 수가 없네.
진짜 자연적으로 살 때는
이름이 벌써 수동을 사용할 줄 모르. 이거 사용할 줄.
네, 안녕하세요. 저는.